Ultima Trading Platform에서 봇 성능을 관리하고 분석하는 방법. 안녕하세요. Ultima 생태계의 새로운 시대의 제품, Ultima Trading 플랫폼을 선보이게 되어 기쁩니다. 이 플랫폼은 다양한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유에스디티 통화쌍의 현물 거래를 위해 설계된 자동 거래봇을 제공합니다.
T P T U.
이 가이드에서는 거래봇을 관리하고 성과를 분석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. 봇 관리 및 분석. 내 거래봇 섹션에 있는지 확인하세요. 여기에서 봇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라이선스 성과, 봇이 창출할 수익, 퍼센트, 유에스디티 수익, 봇이 작업을 완료했을 때 획득할 총 유에스디티 수익, 유에스디티 필요 예치금, 봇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데 필요한 최소 예치금. 참고, 거래소 계좌에 자금이 있는 경우에만 봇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계좌에 자금이 없으면 시스템에서 연결을 허용하지 않습니다. 봇이 활성화되면 즉시 작동을 시작합니다. 그러면 대시보드, 봇 관리 페이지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. 이 페이지를 열려면 내 거래봇 섹션에서 대시보드 버튼을 클릭합니다. 대시보드의 거래 통계 위젯에 다음 정보가 표시됩니다. 봇이 현재 거래 중인 거래소
T P T U.
및 유에스디티 거래소 잔액, 유에스디티 수익, 일, 주, 월별 수익 및 사용 자본 대비 수익률, 봇이 실행한 미체결 및 청산 주문수, 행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미체결 주문과 청산 주문의 비율 분석을 볼 수 있습니다. 최소 주문 규모, 현재 라이선스 및 성능, 그리고 라이선스가 한도에 도달할 때까지 남은 수익, 퍼센트. 아래에서 거래소 잔액을 보여주는 위젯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위젯은 거래소 계정의 최소, 최저, 최대 수익률을 표시합니다. 참고, 거래소 잔액이 높을수록 봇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수익도 커집니다. 따라서 각 라이선스에 권장되는 금액보다 몇 배 더 많은 금액을 거래소 계정에 입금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른쪽에는 다양한 기간, 일, 주, 월, 별로 가장 수익성이 높은 상위 백 개 trading 봇을 볼 수 있는 위젯이 있습니다. 아래에서 실시간 유에스디티 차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T P T U.
다음으로 거래 주문 섹션에서는 봇이 실행한 주문의 전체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거래쌍, 봇이 거래하는 토큰, 거래 아이디, 거래가 실행된 거래소 및 봇의 거래번호, 매수, 매수 시점 및 가격. 매도, 매도 시점 및 가격.
T P T U, T P T U,
구매 금액. 유에스디티, 구매에 사용된 유에스디티 금액.
T P T U.
상태, 거래 상태. 수익, 봇이 거래에서 얻은 수익. 봇은 여러가지 고급 전략을 사용하고 이를 동시에 실행하여 다양한 시장 상황에 효율적으로 적응합니다. 봇 활성화 및 중지. 봇은 지정된 수익 한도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작동합니다. 내 거래봇 섹션에서 언제든지 봇을 중지하거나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또는 봇 대시보드로 직접 이동합니다. 이 가이드에서는 Ultima Trading 봇의 주요 작동 원리를 설명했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지원팀에 문의해 주세요.